날이 건조해지면 정전기가 굉장히 심해지죠. 자동차 문 열 때, 헬스장 기구 만질 때, 진짜 너무 무섭습니다. 핸드크림을 발라라, 페브리즈를 뿌려라 등등 정전기를 방지하는 팁은 많은데요. 이게 정전기가 심한 사람들한테는 그게 크게 도움이 안 됩니다. 하지만 그런 걱정을 전부 날려버릴 수 있는 물건이 하나 있는데요. 바로 이 제품입니다. 거의 이거는 한 15년 전쯤에 제가 처음 이 제품을 써봤는데요. 그때 너무 마음에 들어서 몇 개 더 사놨다가 잃어버리고 누구한테 뺏기고 그러면서 한동안 잊고 지냈는데 최근에 다시 발견하고 다시 구매한 제품입니다. 15년 전에 그 제품하고 똑같은 회사에서 똑같이 만들고 있는지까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생긴 거는 완벽하게 똑같고요. 그만큼 유구한 역사와 전통이 있는 제품입니다. 사용법은 간단합니다. 이렇게 몸통을 잡고 왠지 저기 손을 대면 정전기가 날 것 같아 라고 하는 곳에 이렇게 갖다 대면 됩니다. 그러면 전기가 천천히 방전되면서 사라지는 원리이고요. LCD 창에 이렇게 게이지로 표시가 됩니다. 게이지가 다 없어지면 안심하고 손을 대도 되는 거죠. 이 제품의 유일한 단점은, 이거 디자인하신 분한테는 정말 죄송한데 이게 굉장히 못생겼어요. 정말 기능에만 충실한 제품입니다. 좀 더 예쁜 디자인에 이거랑 비슷한 원리의 정전기 방지 제품이 시중에 많이 있는데요. 그거를 다 써봤다는 말은 못하겠지만 이게 최고입니다. 그냥 이거 사시면 되겠습니다. 본인이 정전기로 꽤 고통을 받는 편이시라면 이미 이 제품을 알고 계실 수도 있어요. 만약에 모르셨다면 지금 당장 사시고 올 겨울은 안심하고 지내시길 바랍니다.